사람이 가장 스트레스 받을 때는 하기 싫은 일을 계속해야 될 때라고 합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하고 있고 괴롭다면 그 일을 하겠다는 기한을 정해보세요. 내가 이걸 계속할 수 있을까? 힘들고 포기하고 싶다. 그러나 안 할 수는 없고. 이런 생각들로 힘들다면, 그래서 미래가 막막하다면 냉정히 따져보고 생각해서 내가 지금 이걸 그만둔다면 언제까지 하고 그만두는 게 좋은지 생각해보고 기한을 정해보세요. 기한을 정하면 새로운 내가 원하는 목표가 생기는 것이기에, 기다려지는 날이 생기는 것이기에 지금 일이 영원하지는 않을 거란 생각에 막막했던 미래가 희망으로 바뀔 거예요. 내가 책임감이 부족한 걸까? 내가 도망가는 건 아닐까? 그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렇게 함으로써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만 아니면 그건 내 삶에 잃어버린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방식입니다.